그럼 오늘 그림 그릴까? 이건 한 번 했으니까?
그래?
무슨 작품을 그리면 좋을까? 한, 한 시간 정도로 될 만한 거 뭐 있을까?
이분이 그 전설의 밥아저씨의 뒤를 이을 그냥 밥 먹는 아저씨인가요?
밥, 밥 먹는 뭐라고요?
왜?
아, 나보러 밥, 밥 아저씨의 뒤에 있는 밥 먹는 아저씨래.
<laughs>
오늘 주제는 좀비 엄브와 좀비 나나양 어떨까?
<clears throat> 오,
귀여운 것 같아. 하나씩 그리게 할까? 아니면 반반 나누기 할까? 왜
반반 나눠서 서로 거 그리기. 나 반 나눠줄게.
여기에 너를 그려?
응.
좋아.
거기다가 너가 그리고 여기다가 내가.
아, 동그라미 잘 안 그려져. 어떡해. <laughs> 이렇게 호떡 같아.
내가 뭔가 잘못했나?
<laughs> 그려봐, 동그라미 여기 위에다가. 에이, 비슷하네.
기다려봐.
큰 차이 없네, 엄브. 별로, 별로. 별로, 별로. 여기 꼬장났음. 여기 이상함. 내가 해볼게, 열심히.
<clears throat> 자, 각자 그리는 거로.
아, 아 이렇게 되면 근데 약간 그거 같다. 대결 같잖아.
뭐가?
그림 대결.
왜 각자 그냥 서로 거 그려주는 거지?
아, 이럴 수가.
A few moments later.
<laughs> 아, 제가 오른쪽 그리고 있어요. 제 이름 여기 써있잖아요.
그럼, 그럼.
<laughs>
아주 그냥 양심이. <laughs>
이거 잘못된 컨텐츠였던 것 같아, 엄부야.
왜?
<laughs> 이게 나는 우리 둘이 합작을 하려고 했는데 이것도 괜찮거든? 근데 좀 처형 느낌이 <laughs> 처형 느낌이 나, 엄부야.
어. 아, 그럼 다, 다음에 그거 하면 되지.
근데 나 최선을 다할 거니까.
나나양님 지금 옆으로 누워서 왼쪽은 발 오른쪽은 손으로 그리는 거 맞죠? 그래서 오른쪽이 썸네일러분이 그리시는 거죠?
어허, 어허. 억울하면은 실력을 갈고 닦아서 오세요.
지금 왼쪽 그림은 엄부가 집도에서 소생시키면 오만 원 주겠다고?
어?
어려운데.
내가, 내가, 집돈은 내가 하는데 왜 오만 원 너가 받아?
내가 반 줄게. 어때?
<laughs> 그래? 너 이건 색칠놀이 하고 있어. 내가 그럼 옆에 고치고 있을게.
그래? 그래. 내가 색칠하고 있을게. 레이어 추가해서 해야 되지.
음, 그, 저거는 꺼줘야지.
뭐?
레이어 투명도.
어떻게 해? 어.
opacity를 오십으로 낮춰.
아, 아, 여기 있다.
음.
이렇게. 이 정도면 돼?
어, 잠깐. <laughs> 어, 어, 호러티케.
<laughs> 좀비야, 좀비.
그냥, 그냥, 그냥 눈을 꺼봐.
너무해.
어우, 뭐야, 이거.
이러면 아예 안 보이잖아. 이, 이걸 끄는 게 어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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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어, 그냥 이렇게, 어, 이렇게 나.
이렇게 이렇게? 아, 너무하네. 지금 보고 있는데 이거 제 그림을 재해석한 게 맞나요? 다른 그림이 있는 것 같은데 맞아요?
그럼요. 네. 다크서클도 있고, 흐리멍텅한 눈도 재현했고.
흐리멍텅한 느낌으로 쓴 건 아니었는데? <laughs> 그린 거 아닌데? 어, 상처일지도?
아니, 좀비화가 되고 있는 그런 거라면서.
근데 목이 없는 거야?
안 그린 건데, 아직?
아, 목이 없어 보이지. 내가 그릴게 그럼.
<laughs> 다들 너보고 멈추라고 하는데? <laughs>
잘했다. 다 했다.
나도 다 했어.
비교, 비교해주세요. 나 안 물렸어. 근데 다른 그림인데?
어, 왜? 맞잖아. 같은 그림.
그런가?
자, 그러면은, 나나양이 한번 나나양 그려보자.
그런가? <laughs>
자, 다 그렸습니다.
아, 무서워. <laughs> 근데 좀비 같아.
<laughs> 그러게.
<laughs> 그럴듯한, 흰걸듯한데? 너 거만 봐볼까?
잘했네.
내 거 다 없애고 기다려봐. 다 똑같네? 아니 근데 이게 보기 좋은데 문제는 내가 그린 게 하나도 없잖아. <laughs> 보기 좋은데 내가 그린 게 없네. <laughs> 보기 좋은 건? <laughs>
아래, 아래 있는 거 켜야지.
아니 근데 <laughs>
<laughs>
참 좋은 작품이었습니다.
<laughs> 이번에 저거 한번 해보자. 어제 연습했던 거.
아, 좋아 좋아.
이목구비를 먼저 잡으시면 돼요.
좋아. 그러면 내 변신수 자켓을 그려보자. 그 다음에 엄브 자켓을 그려보자.
응.
아, 너 거부터 그릴까? 너 거부터 그려보자. 너가 좀 쉬우니까 엄브 얼굴 그릴게. 음, 그럴쪼록.
자, 다음, 나.
엄브, 엄브 퉁퉁해. <laughs>
<laughs> 사람들이 이게 얼굴 이러는데?
눈이 너무 진지한 거 아니야?
아니야, 이게, 이게 베스트야.
<laughs>
자, 다음은 너의 차례다.
오케이. 이러면 코를 그릴게. 잠깐만. 이상한데.
너 나 싫지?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아니야, 잠깐만. 아, 멋진 걸로 해줄게. 안 되겠다. <laughs>
나 입 그린다. <laughs> 나, 나, 나 입 그려.
음, 음.
정답. 쿠키요미.
<laughs>
자, 마저 그리세요.
그럼 제가 <laughs> 앞머리를 그릴게요.
왜 탈모야?
아니, 뒷머리 넣어 그려야지.
아, 자, 다음, 뭐, 귀나 그런 거 아무거나.
아, 맞네. 귀. 맞네. 귀를 그릴게.
자, 그러면은 내가 이제 여기서 목을 그릴 거야.
아, 싫어.
<laughs>
너무 싫어.
<laughs> 받아들여. 너가 그린 그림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제가 어깨를 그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어떤 어깨가 좋나요?
오, 어깨, 어깨는 넓을수록 좋죠.
그래요? 아닐 텐데.
혹시 패션왕인가요?
웃어서 선이 이상해졌잖아요.
<laughs>
<laughs> 다음은 아마 그 마스크를 그려야 될까, 들, 그려야 되려나?
<clears throat> 다, 다 하셨나요? 예.
원래 마스크 끼면 좀 다 잘생겨 보이거든.
나
알지?
그걸로 커버 안 될 것 같아. <laughs>
<laughs> 마스크 큰 거 써야겠는데.
그러기에 누가 얼굴 형태를 크게 만들어준 덕에 몇 호짜리야, 이거? <laughs>
아, 웃겨라. 현수막이래. <laughs> 홍보 확실하대. <laughs> 아, 진짜 웃기다.
아, 아씨, 이거 컨트롤 Z 한 개 있어서 안 지워져. <laughs> 뒤로 안 넘어가, 다시.
아, 나, 나 진짜 아까 중간에 진짜 한 몇 달 만에 이렇게 웃어본 것 같아. 아, 목 아파. 겁나 웃었네.
<laughs> 뭔 소리야, 이제 너 그래야지.
<clears throat> 오늘 재밌었고 오늘 파워빵 고생했어, 엄브야.
안 돼, 너 그리고 가야 돼.
<clears throat> 내 건 괜찮을 거 네가 얼굴형 그릴 거니까?
아닐걸? 얼굴형 너가 잡을 건데?
어, <laughs> 난 그럼 갸름하게 잡아야지.
아니다, 얼굴형 내가 잡을게, 이번에.
어?
아까 너가 잡았으니까.
그, 그래.